어, 동기들아, 인욱이요. 이번에 그 로또 구백육 회차 음, 기념으로 꼭, 어, 사길 바래. 음, 그리고 번호는 랜- 랜덤으로 좀 해볼 건데, 아이씨, 보, 보이지가 않네. 어, 숫자 써서 제비뽑기 형식으로 음, 한번 해보려고. 어, 참고로 나 저번에 <laughs> 오천 원도 안 돼서 꽝 나왔어. 음, 이번에 그 뭐야 추억 삼아 <laughs> 로또 한번 해보고 뭐 오천 원이라도 돼서 본전이라도 챙겼으면 좋겠다. 음, 요즘 코로나라서 다 다들 힘든데 그냥 건강이라도 좀 잘 챙길 수 있도록 하고, 나야 뭐 아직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없어서 뭐 딱히 힘든 거는 그렇게 못 느끼겠는데 장사가 많이 힘들다. 음, 이번에 뭐 사실 몇 가지 적었지? 다, 다 일 등 나오면은 나눠 먹기라서 살짝 쫄린다, 야. 음, 뭐, 그, 그럴 일은, 뭐, 되면 좋지, 뭐. 되면은. 아, 이십칠까지. 음, 다들 잘 지내고 있길 바라고, 우리 그 내년에 칠월 이십오일 날 입대 이십 주년, 음, 포항에서 꼭 좀 보기로 하고, 어, 미리 해놓으려고 했는데, 그 뭐지? 트릭이 있을까봐. 어, 트릭이 생기면 안 되니까, 음, 좀 직업들을 또 봐. <laughs> 오, 생각보다 꽤 많네. 야, 이거 이 중에서 여섯 개, 골- 여섯 개 골라야 되나? 꽤 많은데? 아, 모두의 염원을 담아서 오천 원이래 또 꼭 대보기를. 이십칠, 아, 이십팔. 뭔가 다음에는 혹시 오천 원이 되면 다, 다음에 한번 또 해볼게. 어, 삼십까지 했다. 어, 삼십까지 했고. 아, 이것도 다 접어야 되는데, 이거. 음, 삼십일. 자, 만약에 종이가 모자라서 번호가, <laughs> 뒷번호 안 나오면은 그냥 그 번호는 안 나오는 걸로. 어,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어이씨, 한 번을 그냥 이렇게 땡감았네. 근데 대단한 반전이 있어. 어, 이거 끝까지 잘 봐야 돼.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몇 번까지 있더라? 사십일. 아, 중간에 번호 하나 빼먹고 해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은데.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어, 사십육, 사십육까지. 사십, 사십오 번까지인가? 뭐 사십육은 나오면 꽝인 걸로. 뭐 설마 나오겠어? 음, 대충 접어서. 아, 대충 접어서. 여, 여섯 개 뽑, 여섯 개, 여섯 개. 음. 이, 대, 이 로또, 로또 당첨에 대단한 반전이 있어. 뭐냐면은, 일단은 처음에 나오는 번호를 믿고 거르는 거야. 왜냐면은 <laughs> 일 등 될 확률이, 어, 행운이 그만큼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야, 이거 영상을 어, 어, 다시 찍을 수도 없겠다. 이게 어, 수작업이 좀 많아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앞에를 빨리 돌리든 할게. 편집해서. 음. 내가 뽑을 때는 눈 감고 뽑을게. 음. 일단은 이렇게 해서 어. 자, 섞, 섞어서 섞어서 어, 이거 터지네. <laughs> 섞어서 섞어서 어, 번호는 일단 안 보이게. 야, 어차피 뭐 그 운인데 뭐 그렇게 디테일할 필요는 없지 뭐. 어. 일단은 아, 뽑는다, 뽑는다. 어, 뽑는다. 어, 사, 사십일, 사십일. 사, 사십일. 어, 보이나? 어, 사십일. 어, 어. 삼십이, 삼십이, 삼십이.
음. 십. 아. 야, 이거 정, 정말 트릭이 생긴 처럼 중간에 저기 뭐야 영상이 끊겼어. 어, 네, 네 개 뽑았고, 네 개. 네 개 뽑았고. 아. 일단은, 뭐야, 이거. 어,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하나 남았나? 하나? 하나? 하나. 맞나? 하나 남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사십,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 이제, 이제, 안 보이나? 어. 이제 이 번호를 어, 믿고 거르는 거야, 이제. 어. 요거는 안 나온다 셈치고, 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음, 다섯 개 빼놓고, 다시, 다시, 어. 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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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 번, 사 번. 야, 이거 뭐 일 등 번호도 아닌데, 참. 어. 일 등, 어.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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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십삼, 삼십삼. 야, 그래도 나름 오천 원에도 됐으면 좋겠다. 삼십삼, 어, 구, 구. 몇 개 뽑았지? 하나, 둘, 어, 마지막, 마지막 번호다, 마지막. 마지막 번호. 아, 이십일, 이십일. 오케이. 어, 한 번만 더 할까? 한 번만. 어, 나머지는, 나머지는 뭐야, 랜덤으로 하고, 어, 잠깐 번호는 써놔야겠다. 아까 뭐였지? 뭐였지, 아까? 번호 하나 뭐였지? 뭐였지? 삼십삼이었나? 다시 돌려봐야겠다. 삼십삼이었나? 아무튼. 아, 아. 뭐, 이게 디테일 해야 되나 싶지만, 처음 나온 게 사십오, 이십칠, 삼십이, 이십오, 사하고 십. 음, 두 번째 뽑은 게 칠, 사, 구, 삼십삼, 이십일, 십육. 맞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오케이, 오케이. 요거 다 해서 마지막 한 번만 더 뽑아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처음 나온 번호는 믿고 걸어, 걸러서 돼. 자, 마지막, 마지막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이거야, 이거. 어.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십삼, 십삼, 삼십육, 삼십육, 사십사, 사십사, 두 개만 더. 어. 팔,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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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둘 중에 하나. 어, 십일. 어. 동기들아, 이번, <laughs> 이번 주에 로또 꼭 해보고, 어, 좋은 추억이 되길 바래. 음, 코로나 조심하고 다음에 봐.